요 수삼리. 이 수삼리하고 곡지는, 수삼리하고 곡지, 그 다음에 자, 요 수삼리, 곡지, 견우, 견정은 피부과적인 문제를 해결하는데 굉장히 중추적인 역할을 합니다. 근데 피부과적인 문제를 해결하는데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수삼리, 곡지, 견우, 견정이에요. 근데 하나같이 대장 경락입니다. 아, 대장 경락과 피부적인 문제는 아토피라든가 아니면은 알러지 같은 것들, 이런 것들 하고 이 대장 경락하고 굉장히 관계가 깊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장 쪽에서 독소들이 잘 안 빠져나가는데 이것이 결국은 피부 쪽에 문제를 일으키는 것은 당연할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대장 경락을 관리해서 대장을 강화시켜줘서 몸속에 있는 독소들을 잘 빼내줄 수 있다면 피부의 문제는 빠른 속도로 사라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저의 주장입니다. 자, 다시 양계에서 여기 원류라는 지점은 꼭 굳이 기억하실 필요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수삼리, 그 다음에 곡지를 찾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곡지는 이렇게 해가지고 보게 되면은 접히는 부분이 있는데 접히는 것과 뼈가 맞닿는 부분 쪽에 곡지. 그 다음에 곡지에서 수호리가 찾는 것이 이렇게 쉽지가 않은데 이렇게 가다 보면은 이게 불룩 튀어나왔다가 쏙 들어가는 지점이 있습니다. 이게 카메라상으로 보일랑가 모르겠는데 여기는 이게 불룩 튀어나왔다가 들어가는 지점, 불룩 튀어나왔다가 들어가는 지점, 여기를 보고서 수호리라고 합니다. 굳이 여기까지 관리 안 하셔도 돼요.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수호리에서 여기 비노라고 하는 지점 보면은 요렇게 근육이 요렇게 튀어나왔다가 요렇게 들어가는 거, 들어가서 양쪽이 만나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자, 여기를 보고서 비노라고 합니다. 아, 비노. 자, 다시 한번 여기가 찾기가 어려우니까, 자, 이 견우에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깨가 이렇게 근육이 이렇게 있다가 견우 쪽에 있는 근육이, 자, 견우 쪽에 내려오는 이렇게 근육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움푹 들어가요. 자, 그 다음에 또 여기 비노에서 이렇게 근육이 있다가 쑥 들어가. 수호리. 자, 수호리, 비노, 그 다음에 올라가다 보면은 이게 육안으로는 잘 보이지 않는데, 손가락을 이렇게 넣어서 이 손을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움푹 쑥 들어갑니다. 여기를 보고 견우라고 합니다. 이거 찾는 방법은 여기다가 손가락을 댄 다음에 딱 올려보게 되면 손가락 한 마디가 다 들어갈 정도로 쑥 들어갑니다. 자, 거기를 보고서 견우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견우라고 하는 지점 같은 경우는 피부적인 문제, 피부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을 줍니다. 자, 견우, 그 다음에 견정. 자, 여기는 견정, 그 다음에 견우. 견정과 견우. 어깨 통증 제거하는데 최고죠. 최고. 견정, 견우. 그 다음에 어깨 통증 제거할 때 견정, 견우 많이 쓰고 수삼리 정말 많이 씁니다. 합곡 많이 쓰고. 보통 어깨 통증은 어지간한 어깨 통증, 이게 어깨가 이게 이렇게 가게 되면은 이게 중간 쪽 맞죠? 여기를 앞쪽으로 보고 여기를 중간으로 봤을 때 많은 사람들이 중간 쪽의 통증을 많이 호소하시거든요. 이 중간 쪽 어깨의 통증을 제거하는데 가장 많이 쓰는 자리 중에 하나가 견정과 견우와 곡지, 수삼리, 합곡입니다. 물론 이제 양계도 많이 써요. 요것은 중간 쪽의 어깨 통증을 저 정도만 해주게 되면 그냥 중간 쪽의 어깨 통증은 거의 다 사라진다고 봐요. 근데 나는 완전히 뿌리를 캐가지고 어깨가 정말 자유롭고 편안해지고 싶어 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요. 어디부터? 상향부터. 상향, 이간, 삼간, 합곡, 양계, 원류, 수삼리, 곡지, 수호리, 비노, 견우, 견정까지 관리해 주시기를 당부드리면서, 또 치통도 위쪽 통증, 아래쪽 통증인데 아래쪽 통증을 다스릴 때 아주 요긴하게 쓸 수 있는 자리가 이 대장경락. 자, 치아의 아래쪽의 통증, 치아의 아래쪽의 문제, 치주염, 치은염, 잇몸이 붓는 이런 것들을 해결하는데 요 대장경락을 사용하는 거구나.